비컴티키 모든 캐릭터를 얻어보겠습니다. 일단 아무것도 없는 상태죠? 예, 바로 그냥 달려가서 검사람부터 먹어준 다음에, 이게 좀 그나마 좀 빨라요, 속도가. 일단 한정인 것들을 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5월 5일인가 아무튼 그때 얻을 수 있는 캐릭터고, 이거는 한정판이어서 아예 못 얻고요. 채치스는 부제작자를 만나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미 써본 적이 있는데 버그 때문에 사라졌습니다. 자, 오늘은 이거는 잘 모르겠거든요. 이거하고 이 드론은 잘 모르겠거든요. 이 두 개는 제가 나중에 따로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입니다. 여기 길다란 녀석이 있거든요. 손등을 터치하면 이렇게 와집니다, 공간이. 자, 이렇게 이제 배지 한 개 획득입니다. 자, 배지 한 개 획득해 주신 다음에 이제 검사람으로 다시 해야 됩니다. 자, 검사람이 이거요. 일단 로비에 좀 얻을 수 있는 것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걸로 기억나거든요, 로비는. 자, 그럼 밖으로 제대로 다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밖으로 나가주신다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카페로 가세요. 카페로 가면 카페로 가준 다음에 이 버블티 같은 걸 가까이 부딪혀요. 그럼 배지 한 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몽어스를 클릭하면 쿠키 획득할 수 있습니다. 쿠키가 좀 작아서 안 볼 수도 있지만 쿠키 맞아요. 일단 여기에 무슨 달려가는 애가 있거든요. 그 달려가는 애하고 지금 부딪혀야 되거든요. 달려가는 애하고 저기 하트가 있거든요. 저쪽에 하트를 먼저 먹고, 하트가 또 샌즈를 획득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하트 먹고 이제 그 밥이라고 그 에이 밥이라고 이거. 오, 뭐야 이거 개발자 업데이트 돼 이거? 뭐야 이거 제작자가 이런 업데이트를 했어? 이거 원래 이런 거 없었거든요. 폭포가 저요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이 밥 있죠요? 이 친구 얘한테 부딪히면 이쯤 일단 부딪히면 배지를 획득합니다. 오, 이거 보트 좀 신기한데? 보트 뭐지? 운전할 수 있나? 운전 될 일이 없고. 제가 어제인가 오늘 개발자 만났거든요? 오늘 개발자 만났는데 개발자분이 또 이런 걸 만든 것 같습니다.
이런 걸 또 만들어주시는 개발자. 아우, 안 올라가죠. 아우, 됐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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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자, 여기 클릭 탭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 밤비가 있습니다. 밤비를 먹어요. 클릭 탭이거든요. 클릭해주시면 여기로 옵니다. 여기 쭉 가요. 쭉쭉쭉 쭉 가주시면 저거 그냥 무시해도 됩니다. 어차피 나중에 할 거여서. 저기 숟가락이 있거든요. 숟가락으로 점프! 해주시면 배지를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검 샌즈 얻는 법 알려주세요. <laughs> 뭐야. 자, 다시 예 해주신 다음에 잠깐만, 이미 빠른 게 저 밥 그 시리얼이거든요. 시리얼이 굉장히 빨라요. 근데 시리얼보다 더 빠른 걸 제가 찾았습니다. 바로 사닉이라는 건데요. 이 토마토 옆에 이거 있습니다. 이거는요. 이게 진짜 너무 빨라요. 오, 저기 무슨 가면 같은 거 보였죠? 가면? 가면 이거 배지입니다. 자, 그럼 배지 한 개도 획득했고요. 쭉 가요, 쭉 가요, 쭉 가요. 여기서 여기 뒤에 가보면 여기 크리스탈, 이것도 배지입니다. 그리고 파피 플레이타임 공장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어이, 여기에 들어가면 쭉 가요. 자, 여기 이 비밀번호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그냥 라디오 같은 거기 때문에. 예, 쭉 가면 호격이가 있습니다. 약간 좀 녹슬었죠? 이게 아마 저작권 때문에 좀 개발자가 뭔가 좀 바꿨거든요? 다시 나가요. 우와, 슈퍼 점프! <laughs> 뭐야! 뭐야! 이런 게 또 재밌다. 왜 안쪽에 뭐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예, 아무것도 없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예, 그럼 가시죠. 파티장. 우와! 슈퍼 점프! 날아간다! 여기. 오, 여기. 디스코볼 나오면 뭐 배지 하나 획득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졸피우스다. 이런 간판도 만들었네, 이제? 야, 개발자 마음먹고 업데이트 좀 한 것 같은데? 배지 뭐 생긴 거 있나? 배지 뭐 생긴 거 있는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간단한 업데이트만 한 것 뿐이었네요. 실수로 켜버렸다. 자, 여기 안쪽에 있습니다. 안쪽으로 쭉! 어?
어? 어? 어? 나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 나? 자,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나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 야, 유튜각! 와, 유튜각 레전드! 어디까지 가는 거야? 우와, 어디까지 가는 거야? 우와, 날아간다! 야! 어? 왜 또 여기로 와서 죽어? 아니, 아, 무슨, 야구, 야, 소닉이 야구 선수가 돼버렸어. 이거 맞냐고. 야, 비컴티키가 이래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이런 재미, 어? 이런 재미로 하는 건, 야, 사람, 저 뭐지? 가볼까? 궁금한데? 저 뭐야, 저 뭐야? 응? 무슨 경기장 같은 데로 왔거든요? 이거 뭐죠? 아직 뭔가 개발자가 좀 만들다 만 것 같아. 어! 저희 소행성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는 이미 가봤고. 아, 또 올라간다. 와, 와, 자원의 세계! 뭐 또 있는 거 아니야, 이쪽에? 소행성으로. 응? 소행성이야. 왜 점프맵으로 착지? 제발, 제발, 날아가지 마라. 아, 진짜, 진짜 날아가지 마. 진짜. 아, 진짜 날아가지 마, 날아가지 마. 여기로 착지. 와, 이럴 때만 착지가 안 돼. 어, 또 가, 또 올라가, 또 올라가. 어허, 진짜 맨날 올라가. 저 뭐지? 아, 사람이구나. 어? 왜 벽돌하니? 아, 진짜. 와, 억까네? 야, 이거. 아, 체스 얻었다고. 아, 이런 억까를 만들어주시네. 약간 좀 화가 나면서 재밌습니다. 자, 이제 이쪽 턴은 다 던 거 같거든요. 이쪽 턴은 이제 다 덩걸게 해가지고 다 던 거 같고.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여기에 무슨 다리 밑에 무슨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쭉 들어가요, 쭉 들어가요. 그럼 허기워기 팔이 나옵니다. 자, 이제 한 개 더 획득했죠? 응? 갇혔다! 갇혔다! 갈 수 있구나. 올라가서 여기 무슨 이런 데가 있거든요. 이런 데 나중에 어? 야, 사닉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야, 사닉 쓰면 무슨 벽돌 내가 무슨 날아가고 무슨 날아가서 야구선수 아니 무슨 공처럼 죽고 막 그러는데? 한 번 더 써봐야겠다. 너무 재밌어, 소닉이. 자, 일단 허기워기를 획득했으니까 여기 위로 올라가면 우와, 날아간다.
야, 여기서 속도 쓰면 속도 써도 되겠네. 여기 속도 써도 좀 늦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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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또 올라가는데? 하, 안녕? 아, 안녕? <laughs> 안녕? 언제까지 또 가니? 오, 바뀌어! 됐다. 오, 착지. 여기 이건요? 하트? 하트는 나중에 먹어도 되고, 여기 밑에 가면 쏙, 쏙, 쏙 해서 한 번 더 쏙, 쏙, 쏙 하면 보라색 빛깔 다음면 터지면서 배지 얻습니다. 아, 아직 얻을 거 한참 남았는데 자폭했어. 자, 일단 여기 좀 많이 있거든요. 여기에 가다 보면, 어? 여기에 자, 하나 배지 있고요. 여기에서 한 칸 앞으로 한 개 더 가야 됩니다. 그럼, 아, 여기 아니다. 여긴가? 아닌데? 쭈쭈쭈쭈. 아, 같은 데. 이건가? 아, 또 같은 데야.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에서 사이를 뒤집히다 보면, 뒤죽박죽 하다 보면, 이렇게 4가 또 좋은 점이 있어요. 하늘을 날 수 있습니다. 하늘을 나는 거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여기 한번 가볼까? 더 있던 걸로 아는데 배지. 여기 뭐 쓸모 없는 데고. 아, 눈뽕! 눈뽕! 스폰지역 같은데? 오, 여기다. 지금 이쪽이거든요. 여기에 지금 배지가 지금 4개 이상 있습니다. 5개 이상은 그냥 거뜬하게 있거든요, 이쪽에. 자, 여기 무슨 하트 있습니다. 하트는 나중에 먹을 거고요. 저기 원래 문이 닫혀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원래 여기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또 관통할 수 있는 창문이에요. 이렇게 화면을 뒤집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야, 왜 안 돼? 이렇게 딱 달라붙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있거든요. 이걸로 열고 닫고 하는 거거든요. 이걸로 열어가지고 들어간 다음에 여기도 또 열어가지고 하면 이렇게 열리는 약간 그런 방식입니다. 여기로 가서 옆으로 가다 보면 여기 이제 배지 천국이거든요. 배지 천국.
자, 이쪽에 배지에 대한 천국입니다. 자, 여기에 배지 한 개 자이언스볼 한 개 획득해 주신 다음에 옆 동네 방으로 가주신 다음에 바로 그냥 네온 큐브 획득해 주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또 옆방으로 가주시면 얘 울고 있는 밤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밤비, 불공정한 밤비를 획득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 또 옆방으로 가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옆방으로 간다면 아무것도 없고요. 한 번 더 옆방을 가야 이제 로보트가 있습니다. 이걸 먹어주시면 아직 한 개가 남았습니다. 자, 여기가 진짜 배지 천국입니다. 와, 배지가 5개 이상 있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거의 모르는 배지가 또 이거거든요. 밤비. 이게 체스체스가, 이게 또 체스체스가 이게 부제작자를 만나야 되나 보니까 이게 또 운빨이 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1년을 거쳐서 부제작자를 만났거든요. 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것까지 영상을 딱 찍었어야 되는데 못 찍어가지고 사진이라도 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이라도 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스체스. 제가 변신한 체스체스입니다. 옆에는 개발자 만든 사진. 자, 체스체스. 일단 변신을 했습니다. 일단. 자, 일단 변신을 한 상태고요. 여기에서 쭉쭉 가줍니다. 여기 네온큐브 있고요. 여기 울고 있는 불공정한 밤비가 있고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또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에 또 로보트가 있습니다. 쭉 가서 여기 총들이 있거든요. AK-47 여기에서 여기다. 응? 무슨 포크 같은 걸 찾아야 되는데? 타노스의 포크. 아무래도 이쪽에 있던 걸로 아는데? 왜 칼소리가 들리지? 여기 왜 열려있냐? 아, 깜짝아, 씨. 아니, 이거 사람인데. 아니. <laughs> 이거 원래 이거 지팡이만 있거든요? 근데 이거 개발자가 업데이트를 하면서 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아, 깜짝 놀랐네, 진짜. 사람을 깜짝 놀래키시고 그래요, 아저씨. 아, 이제 재설정합니다. 이제 뭐 얻을 거 없습니다, 여기. 자, 많이도 획득했죠. 많이, 엄청 많이도 획득을 했습니다. 이제 그 허격이 친구들을 다 획득했죠? 자, 옆으로 가주십니다. 여기, 여기, 여기. 스파게티 가준 다음, 뭐야? 여기가 가준 다음에 여기 가면 나이트메어 허기워기 됩니다. 여기 원래 또 오필라보드 변신한 게 있었는데 핵을 쓸 수 있다고 하는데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 뭘 또 어드민 같은 걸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얻은 게 일단 그림자 골렘, 돌아온 자 하고, 여기는 4하고, 아, 뭐야, 이렇게 되어 있네? 엘코코? 그리고 와우파게 트롤페이스? 이거는 그냥 뭐 가까이 부딪히면 그냥 획득했었거든요. 캐논이 아닌 키 큰 방비, 빅다브가 뭐더라? 빅다브 이거 뭐더라? 아, 이거 있죠? 밤이 어? 잠깐만, 나 스노우 셀린 나 없어? 스노우 셀린이 없다. 응? 나 스노우 셀린 원래 있었는데. 싹 다 좀 테스트 좀 해야 될 것 같군요. 자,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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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스테스! 체스테스 함정! 그냥 여기서 어디 한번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찾는 거 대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컴티키 재밌게 노는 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질을 좀 해야 되거든요. 화장실 있죠? 빅달러 빅지 가방에서 여기 치토스 같은 애가 있습니다. 이 속도 엄청 빠르거든요, 이거. 이게 핸드폰은 안 되고 컴퓨터가 되는 버거거든요, 이게? 자, 10초 만에 하늘 날아가는 법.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R. 2초 만에 하늘 보는 법. 자, 날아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정말 간단하죠? 시프트라고 누르면 이렇게 다 날아갑니다. 와우. 이렇게도 놀 수 있고, 아니면 상황극을 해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재밌는 게 있거든요. 어몽어스. 이게 너프건이 있어요. 이게 또 아주 총 쏘는 맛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히거든요, 이것도. 뭐야? 하수원 바카. 저작권! 와, 저작권 위험할 뻔했다. 와, 위험할 뻔했다, 저작권. 오, 위험할 뻔했다. 킹작권. 여기 분명 또 뭔가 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뭘 썼더라? 아, 이게 뭐지? 응? 뭐야, 이건 또? 난 탈출하겠어. 어? 어? 응? 이것도 뭐지? 잠깐만. 쭉 달리다 보면 떨어지지 않을까? 왜 위로 올라가는 거 같지? 응? 응? 왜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왜?
아, 야하하, 아하하, 뭐야 이거? 하하하하, 이렇게 또 가져갈 수 있고 뭐 이렇게 놀 수도 있고요. 이게 또 아주 재밌습니다. 아, 이거 뭐야 이거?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왜 비컴티키를 갑자기 올리냐면요, 아실 겁니다. 제가 요즘 비컴티키에 빠졌거든요. 제가 빠진 것들을 자주 영상으로 올릴 거고, 아니면 시청자분들이 원하는 거를 댓글로 적어주셔가지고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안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